자, 자, 얘가 뭐냐면은 얘를 안 하면 한글이 깨질 수 있어요. 이거 설명 하나 드리는 거예요. 자, 요거. 그 다음에 요거 엄청 간추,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이거 하면은 호, 그 브라우저 호환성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. 이거 무조건 써야 돼요. 그 다음에 요거 문서 제목이고, 자, 얘가 중요한 건데 얘를 안 하면은 얘를 안 하면은 이렇게 보여요. 여러분의 이제 휴대폰이 한 이만하다 해볼게요. 근데 여러분 휴대폰이 고해상도예요. 그러면은 피씨에서 이만하게 보이던 그 <clears throat> 삼백 픽셀이 여러분 폰에서는 이게 삼백 픽셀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작아 보여요. 그래서 그러니까 여, 이렇게 하, 얘를 한 줄 쓰면은 헤드에다가 여러분 폰 성능에 상관없이 너비가 디바이스의 그 물리적인 너비에 맞춰져요. 네, 잘 모르겠죠, 여러분? 네, 그냥 이거 쓰면 돼요. 이거 쓰면은 네, 반응형에서 휴대폰에서 네, 이미지 작아지는 거 그런 거 해결됩니다.